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여보, 성 긋지 마. 여보세요?
네, 여보세요?
어, 오빠,
어, 어, 배고프다고?
나 배고파. 어.
그래? 아구찜 <laughs> 먹으러 갈래?
<laughs> 오, 오빠, 나 오빠한테 고백할 거 하나 있어.
음, 무슨 고백?
우리가 살을 빼겠다고 같이 약속하, 약속하고,
어,
불과
음,
한 며칠 지나지 아- 않고, 며- 며칠이 지나지도 않아서,
음,
나 오늘 새벽 세 시에 포카칩 먹고,
음.
그리고 초콜릿 먹고, 아침 여섯 시 사십오 분에 아구찜 혼자 시켜갖고 볶음밥이랑 먹었어.
어, 한 끼 먹었네?
어?
어, 밥 아니면은 그거 한 끼 아니잖아.
밥도 먹고, 그렇게 먹고, 자고, 자고 또 일어나서 또 밥 먹고,
음, 음.
아이스크림 두 개 먹고, 콘옥수수 먹었어, 오늘.
아이스크림이랑 콘은 밥이 아니잖아.
그치?
어, 그거 밥 아니야. 살 안 쪄, 그거.
아, 정말? 근데 옷을 입었는데 여기가 꽉 찡겨.
아, 무슨 옷이?
아니, 잠깐만. 자, 오빠, 오빠 방금 괜찮다며.
어,
살 안 쪄 괜찮다며. 방금 괜찮다고 하지 않았어?
어, 살 찌는 건 괜찮지.
어,
그, 저번에 그, 포기할 수 없는 그 옷 있잖아.
응. 포기했으면, 어.
어, 그게 낀다는 거야?
아, 그, 그, 그거, 그거 왜, 그, 그 옷에 집착해. 그 옷 얘기도 안 했는데?
아, 그거 얘기 안 하는 거 아니었어?
봐봐. 내가 오늘 원피스를 이걸 오랜만에 입었잖아.
음, 음, 음.
근데, 이건 어때? 이것도, 이것도 좋아하는 것 중에 하나 아니야? 응? 이거?
어,
그치? 아니야?
괜찮네. 그거 잘 맞는데?
이거 아니야.
괜찮은데?
여기 지금 엄청 끼고, 살이 쪄서 자꾸 올라가.
음.
그래서 바지랑 같이 입었어. 그래서,
아니야, 지, 어,
지금 좋아?
지금이 딱 좋아.
좋은 게 문제가 아니야. 이제 여기서 조금, 조금 더 가면 이것도 이제 아웃이야.
음.
꿈 깨.
아, 왜 아웃이야?
어, 왜 슬퍼져, 갑자기, 갑자기? 왜 이렇게 슬퍼?
아니, 자기가 그 옷을 그 마음에 들어서 샀을 거 아니야.
응. 어,
근데 그 옷을 못 입는다고 생각을 하면 슬프잖아. 내가 슬픈 게 아니라, 음, 음.
자기야, 자기야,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게 슬프다고 느끼면 진짜 슬픈 거야. 그리고 옷이, <laughs> 그리고, 자기야, 옷이 이거밖에 없어?
<laughs> 어,
옷은 다른 것도 많잖아. 옷은 이것만 있겠어, 자기야?
어, 그럼 괜찮지. 그, 저번에 말했던 <laughs> 거만 아니면 돼.
어.
어, 괜찮아.
저번에 말했던 게 뭐였지? 저번에 말했, 어떤 거?
그, 원피스 있잖아. 살색 원, 원피스인가?
어.
음, 그거는 맞잖아. 그치?
아, 이거? 이, 이거 말하는 거구나. 이거. 이거?
어, 어, 그거, 그거.
어, 이거는, 이거를, 이거는 이미 요단강 건넜지.
음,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요단강을 건넜다고?
어.
언제 건넜대? 그거? 말도 없이 건넜네?
뭐라고?
그거 언제 <laughs> 건넜대?
왜? 이거, 이거, 이거 왜? 이거, 근데 아니, 입을 수 있지. 입을 수 있어.
아, 그치?
미리, 왜 미리, 아- 미리, 어, 말 안 해서 화날 뻔했어?
음, 어.
처음으로?
아니, 화난 건 아니고 당황했지, 조금 살짝.
당황했어?
어, 요단강 건넜다고 해서, 어,
이 옷, 어, 이 옷 진짜 좋은가 보다. 그리고 그때 오빠 말해서
음.
꼬부기 학대 아니라고 해서 찾아놨어, 찾았어, 다시.
어, 아까 봤어, 꼬부기. 그, 어, 정확한 그 위치에 있더라고, 보니까.
포인트가,
어, 그 포인트가 그 이유, 조- 존재 이유, <laughs> 이유가 있다고 했잖아.
어, 어,
정확하네.
딱 정확해?
음,
근데 요즘 좀 살이 쪄서 그 이게 원래 정확한 포인트 위치가 있어야 되는데 그 포인트 좀 벗어나던데 계속.
음, 음. 어떻게 벗어나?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위치가 여기라고 치면
음,
이 얘 얼굴 있잖아 원래, 그치?
음, 음,
봐봐, 얘 얼굴이면 이렇게 돼야 되잖아. 근데 살이 찌니까
음.
이게 이 애가 눈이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렇게 찢어진다고 눈이 이렇게 위아래로 막.
어우, 그, 눈이 커지니까 <laughs> 더 귀엽네.
어, 그, 그 귀여우면 된 거야?
어, 그게 좋은 거야, 자기야.
진짜?
어, 좋은 거지.
나 오늘, 응, 응, 말해봐.
그렇게, 어, 그렇게 되고 싶어도, 저번에 말했잖아.
응,
그렇게 되고 싶어도 불가능한 사람이 있잖아.
응. 아, 그러면 오빠,
그 사람들을, 어, 그 사람들이 불편해할 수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
응. 오빠는 되게 그럼 복 받았네?
그렇지.
정말?
음,
오빠 방금 그거 한숨이야? 아니면은 되게 뭐야?
어? 아니야.
아니야, 왜, 아, 나 뭐라,
크, 이거어 크, 어, 크, 이거 감탄사였어.
오해, 오해? 그 왜 아니라고, 아니야, 이래?
어? 아니야. 진짜 아니야.
그래?
<laughs> 감탄사였어.
근데 나, 나 고민이 있어, 요즘에.
어. 무슨 고민?
나,
음,
옷에서 말하지 마.
알겠어. 뭔데?
나 도벽이 생겼어.
도벽?
어, 어, 도, 도벽. <laughs> 오빠 컨셉이, 도, 어,
아니, 뭐, 뭐, 뭐를 훔쳤는데?
뭐라, 아니, 그냥, 그냥 이것저것 보이면 이쁜 거 있으면 다 훔, 그냥 훔치고 싶어, 계속.
훔치고 싶다고?
응,
그 도벽이 있는 이유가,
어,
그, 갖고 싶은 걸 못 가져서 생긴 거잖아.
응.
뭐가 갖고 싶은데?
뭐가 갖고 싶냐고? 그냥 딱히 뭐가 갖고 싶은 건 아닌데, 그냥 보고, 그냥 남이 갖고 있거나 뭔가, 어, 뭔가 딱 한 번에 딱 꽂히면 그냥, 그냥 무, 그냥 훔, 요즘에 그냥 훔쳐야 직성이 풀려, 오빠.
그래서 좀 훔쳤어?
엄청 많지. 집, 집에 훔친 물건만 아주 수두룩해.
최근에 뭐 훔쳤는데?
최근에? 최근에 뭐 많지.
어.
뭐 이것저것 다 훔쳤어. 살림살이도 훔치고, 그냥 가다가 이쁜 옷 같은 것도 막 훔치고,
음.
그랬어.
훔쳐, 어, 훔쳐가지고 뭐, 걸린 적 있어?
아니, 걸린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왜냐면, 아까 나 아울라스트 하면서 도망가는 솜씨 봤지?
그거 재능 아니야? 어, 내가 요즘 <laughs> 갖고 싶은 게 하나 있거든.
어,
<laughs>
뭔데, 오빠? <laughs> 시키는 거야, 뭔데?
어? 어?
일단 얘기해봐, 뭔데?
아, 요즘 그, <laughs> 재능이 있잖아.
어, 어.
그거 살리면 좋아.
그러니까 뭐, 뭐 갖고 싶은데?
그거, 내가 요즘 그 손목시계에 꽂혔거든.
어, 어,
우리 여기 앞에 그 백화점, <laughs> 백화점 있거든?
어, 어.
같이 한번 가, 한번 갈까?
오빠, 오빠 어떻게, 오빠 나를 그렇게 훔, 훔치게 할 수가 있어?
음, 아니야. 그 재능이잖아, 그거는.
그래서 훔치란 얘기가 뭐야?
아, 장난이지, 자기야.
사실 나 그리고
음,
응? 또 큰 걸 하나 훔쳤잖아.
뭐, 뭘 훔쳤는데.
어? 오빠도 잘 아는 거.
뭐. 아, 설마, 아니지?
설마 뭐? 설마 뭐?
아니지?
뭐?
설마 뭐, 내 마음이 뭐 이런
멍멍!
판사님 여깁니다.
건 아니지?
뱅붕님 마음 훔친 여자가.
아씨, 잠깐만. 아씨. 오빠, 나 짜증나.
왜?
판사님, 여기도 뱅붕 아니야. 뱅붕 아니야. 아, 미치겠어.
아, 자기가 그 마음을 훔친 거야?
나는 내가 훔친 게 아니야.
음.
내가, 오빠 무슨 소리야. 내가 뱅붕님 마음을 왜 <laughs> 훔쳐. 나는 오빠의 마음을 훔쳤지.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거.
아니 땡 굴뚝에 그 연기 안 나거든, 자기야? 어떻게 된 거야?
아, 오빠 변했어. 오빠 왜 자꾸 나, 나랑 뱅붕님하고 왜, 왜 막 붙, 붙여?
내가?
그래. 내가 봤을 때, 응? 딱 그럴 만도 해.
음,
처음에 노래 불러주고, 응?
음,
그러면서 온갖 있는, 있는 게 없는 게 다 부리면서 꼬실 땐 언제고, 이제 와서 뱅붕?
음.
진짜 뱅붕? 오빠 진짜 완전 건모다 진짜. 상처받았어.
아, 왜 그래, 자기야. 장난이잖아.
아니야.
저, 저기, 그렇게 소심한 사람이었어?
응.
아, 아니야.
응.
자기는 소심하다고 인정하는 순간, 진짜 소심해지는 사람이 되는 거야.
응. 아니, 왜 아니야. 나 소심해.
인정하지 말라고. 어?
아니야, 나, 응, 나 소심해.
인정하지 마.
갑자기 그럼 뭘.
소심하지 않아.
인정, 인정하면 안 되는 거야?
어, 인정하지 말고, 소심하지 않은 척이라도 해야 돼.
응. 왜?
그럼 인정하는 순간 그냥 그 거기서 끝이잖아. 난 소심해 하면은 그냥 난 소심한 사람이 되는 거잖아.
근데 나는, 나 소심해도 오빠는 나를 사랑할 거잖아.
그렇지. 근데 앞으로 인생을 살아가면서 손시, 소심한 사람이 되면
응. 응. 응.
어, 작은 일에도 상처받고 힘들어, 힘들어지잖아.
오빠가 지켜주면 되잖아.
지켜주면 되지만 항상 내가 같이 있을 순 없잖아, 계속.
같이 있기로 했잖아.
언젠간, 언젠가는, <laughs> 언젠가는 헤어질 수 있잖아.
응. 왜? 왜 헤어져?
내가 먼저 죽을 수도 있고,
오빠 왜 먼저 죽을라 그래?
어, 어, 이런 상황이면 수명이 좀 짧아질 수도 있을 것 같은 느- 느낌이 들어서,
갑자기. 아, 하긴. 하긴 그건 그렇겠다. 나랑 살면 수명이 짧아질 수도 있어.
<laughs> 음,
응, 맞아. 인정. 맞아.
수명이 짧지만 그래도
Yeah,
아, 그럼.
행복하게 살면서 죽을 수 있으니까
그럼.
this is 제이와이피.
좋지.
아마, 아마 행복하게 죽을걸. 요리를 배워서 몸보신을 많이 시켜주면 되지.
어, 어,
아, 왜? <laughs> 왜 놀래?
어, 좋다.
응?
어, 아니야. 진짜 좋다.
진짜 좋아?
음, 음.
내일 그래서,
어,
자기 내일 출근 몇 시지?
나 아홉 시.
아, 그래갖고 내가 자기야 내일 여덟 시까지 자기 집 앞에 갈라고.
음, 그래서,
뭐 그래서야. 그래서 내가 미리 내 요즘 불면증이잖아.
음,
잠이 안 와서 어, 몸보신하고 음식을 좀 만들어서 내가 갖다 갖다 줄게.
음,
그 먹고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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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좋다.
그 좋지? 먹을 거야?
어, 아침을 항상 못 먹고 나가거든.
음, 거봐.
네, 좋네.
내가 그래서 그게 마음이 너무 안 좋았어.
음, 좋네. 그래.
그럼 그러면 자기가 사실 그러면 자기 맨날 못 먹으니까 내가 앞으로 맨날 그러면 아침을 배달해 줄게.
어, <laughs> 어, 음, 음. 아, 자기 너무 힘들잖아. 내가 마음이 좀 안 좋아, 그러면.
왜 마음이 안 좋아? 나는 안 힘들어. 안 힘든데?
자기는 안 힘들 수 있는데, 내가 이제 자기가 고생하는 걸 생각을 하면, 내 마음이 편치 않아서, 어, 체할 수도 있어.
응, 응. 그래? 어, 너 갑자기 체해?
음. 아, 자기 걱정되니까, 그렇지.
응. 진짜?
어떻게 매일같이 아침마다 이렇게 음식을 할 수가 있어. 진짜 그거 보통 일 아니다.
맞아. 그러면 우리가 나중에
음,
그럼 이 이거는 어떻게 하지? 나중에 이제 결혼을 하고 같이 살았어.
음.
그러면 음식은 어떻게 해야 돼? 자기도 일을 하고 나도 일을 하잖아. 근데 매번 사 먹을 수는 없잖아, 우리가.
그렇지.
그러면 어,
내가 할게. <laughs> 내가, 어, 내가 할게.
어, 아, 왜? 오빠 힘들잖아.
자기 그, 어, 아니야, 나 요리하는 거 좋아해.
어, 진짜 좋아해?
음.
근데 나도 하고 싶어.
아, 하고 싶다고?
어,
그래, 그, 기념일마다 이렇게 자기가 하는 걸로 하고, 어, 평소엔 내가 할게.
어, 어.
내가 하고 싶어서.
평소에는?
어,
그럼 기념일날 오빠 생일, 내 생일, 그리고 우리 만난 날, 늘, 늘 하루하루가 기념이니까 한 백 일씩 계속 잡을까?
음, 만난 날, 어, 어, 어. 기념일이 백 일이라고?
아니, 그러니까 백 일, 백 단위마다 계속 잡을까? 기념일을?
어, 그러면 기념일이 아니지, 자기야.
왜? 나는 그냥, 어, 어.
그렇게, 어, 그렇게, 그렇게 자주 있으면 그건 기념일이 아니야.
그럼 뭐야?
그냥 뭐 행사 같은 느낌이지.
아, 그래? 그러면은, 제사나 이런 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제- 제사 다, 다 내가 챙길게. 음식하고.
제사?
응.
음, 저희 제사지요?
아니, 아니, 오빠 말이야. 오빠네.
아, 우리 집은 기독교라서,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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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사 안 지내도 돼. 안 지내도 돼, 자기야.
<laughs> 오빠 진짜, 오빠도, 오빠나 기독교 오빠 아니었잖아.
어, 나 개종했어. 어,
오빠 근데 나는, 오빠 알다시피 나는, 시- 나는 종교가 없어.
음, 음. 아, 종교가 없어. 음,
그래서 오빠가 기독교면, 기독교가 나쁘다는 게 아니고, 오빠가 불교도 마찬가지고, 오빠 종교가 있고 난 종교가 없잖아.
음, 어,
그러면 우리가 종교적으로 좀 부딪히지 않을까?
음. 아니, 나는 종교 같은 경우에는, 어이구, 종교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본인이 스스로 믿음, 믿을, 믿음이 있어야 가능한 거잖아.
<laughs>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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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거를 절대 강요할 생각은 없어.
아, 진짜?
음.
그런데 왜 요리는 못하게 강요해?
요리를 못할 강요한 게 아니라 내가 하고 싶어서 한다니까, 자기야.
진짜?
음, 나 요리하는 걸 좋아해. 그래서, 음,
아, 응. 알겠어.
뭔가 해주고, 어, 해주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안 해도 될 것 같아.
근데 오빠 있잖아. 사실,
음.
오빠는 내가 공격을 할 수가 없어. 알지?
어, 왜?
아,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왜 이렇게, 뭘, 왜, 과몰입을 했으니까 공격을 못,
아니야. 공격해도 돼.
공격해줄 때 싫어. 공격하기 싫단 말이야. 공격하기 싫은데 왜 자꾸 공격하라 그래.
음, 무슨 공격?
응? 뭐 무슨 공격이야? 이런 공격이지.
음, 그게 뭔데?
못 봤어? 화면 delay 있어서 못 봤어?
아,
멍멍.
공격 안 한다. 내 요리를 먹어야 한다.
응.
그런 공격은 좋지, 완전. 음,
사실 사심 채우려고 전화했어.
알겠어.
사심 채우려고 전화했어. 아, 너, 노래 불러줘. 왜 노래 요즘 안 불러줘?
아, 요즘 너무 내가 많이 하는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좀 절제하고 있지.
응. 아, 맞다. 그거 그렇다. 맞아. 그래.
어, 거의 정규 앨범 한 세 장 나오, <laughs> 나올 정도로 많이 한 것 같아서, 어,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거, 있- 아, 근데 너무 또 좋아해 주셔갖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이거를 컨셉을 지금 잠깐 거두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이 있어. 내가 말할게요. 유, 유튜브에서
네, 네,
댓글에
음, 네,
저 뭐지? 다른 분, 다른 노래 부르시는 분들한테도 전달해 달라고 해서 내가 따로 전달은 했었는데, 감사하다고 전해달래요.
네, 어떤, 네. 감사요?
네, 왜냐면 그 데이바이니 그때 왜 한숨 불러주신 거 있잖아요.
네,
제가 막 울었던 거.
네네.
그거 듣고 똑같이 막 좀 위로를 많이 받으셨다고. 음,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노래를 잘 듣고 있다고 전에 어, 꼭 이렇게 좀 말씀들을 많이 하셔서 이제 전달해 드리려고.
아, 네. 아, 저, 제가 더 감사드리죠.
음, 그쵸. 그래갖고 사실 그게 있어요.
네, 제가, 어, 네.
그, 근데 그건 있다. 그 유튜브에 노래 업로드 하는 게 너무 힘들거든요, 사실. 왜냐면 우리가 한번 라방 열면 엄청 오래 하잖아요.
그쵸. 네.
근데 그게 편집을 하고 하고 해도 또 이게 고화질이어갖고 천팔십이어갖고 막 그때도 왜 그랬잖아. 다 잘랐는데도 삼십 기가가 넘어갔잖아.
음, 네.
근데 그거를 어쨌든 제가 이거를 또 근데 오해하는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그 올리는 게 이거는 근데 꼭 얘기하고 싶었어요. 뭐 수익성 수익 뽑아먹으려고 하는 거 아니냐 하는데 노래는 다 비수익성으로 올리거든요. 근데
음, 네.
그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올리는 이유가 너무 노래를 듣고 힐링을 많이 받으시고 이렇게 우울증 그리고 투게더에도 글이 왔었어요. 우울증이 이제 좀 오신 분이 있었는데 약간 이렇게 우울증이 오신 분이 있었는데 이런 노래 듣고 이거를 많이 좀 극복을 하셨대요.
음, 아,
응, 그래갖고 감사하다고 전해달라고 하셔서, 왜냐면 그분이 이제 이렇게 직접적으로 연락할 방법이 없으니까 저한테 대신 말씀을 해주셨거든요.
아, 제가 노래하면, 하면서 그런 칭찬이나 뭐 이런 힐링 받으시는 분들 계시면 제가 그런 걸 보면 오히려 제가 더, 제가 오히려 더 힘을 받고 더 힐링을 받는 것 같아요, 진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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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우리 완전히 그리고 <laughs> 저도 저도 너무 그때 감사드렸는데 시청자분들도 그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제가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리다고 감사드린다고 이걸 꼭 한번 말을 좀 하고 싶어갖고
네, 감동이네요, 진짜. 네. 아, 아닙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네.
늘, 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다른 분들도 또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무슨 맨날 와서 그래요.
네.
막 정규 앨범이라고. 근데 진짜 너무 많이, <laughs> 너무, 너무 많았잖아. 오히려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더 많으세요. dayby님 아세요?
아, 그런가요?
아, <laughs> 형 사랑한다고.
<laughs> 어, 저도 사랑합니다.
네, 저 사랑한다고, 사랑에 빠질 것 같다고, 어, 자기 게이가 될 것 같다고, 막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아, 네. 네.
좋겠어요.
아, 너무 좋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좋겠어요.
네.
아, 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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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팬분들도 물론 많으시겠죠, 그쵸?
사랑합니다. 네. 네. 아, 계신가요? <laughs>
제가 쳐냈어요. 제가, 제가, 제가 일단 일선에서 선 넘는다.
네.
특도선이네요. 하고, 착, 그냥, 어. 그리고, 음.
네. 좀 계시면 <laughs> 연락 좀 주세요.
아, <laughs> 아니에요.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집어치우시고요.
네. 네.
네, 자, 농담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오히려 제가 더 이렇게 힐링 받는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매번 이렇게 이런 과몰입, 과몰입에도 극대노하지 않으시고, <laughs>
극대는.
네, 극대노하지 않으시고, 잘 맞춰주셔서 너무 늘 감사합니다.
네. 아, 아닙니다. 제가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아닙니다 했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질척거릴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네.
안녕.
네, 감사합니다. 네.
네. 허락받았어. 질척거려도 된다고.